시디즈T50 의자에 앉아 명엽채 5종을 비교합니다. 미다몰, 바다원, 아름건어물 등 다양한 브랜드의 명엽채를 맛보며 장단점을 분석합니다. 각 제품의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고 맛과 품질을 평가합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명엽채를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미다몰 옛날 반찬 명엽채 1kg, 한 개가 18% 할인되어 더욱 착한 가격으로 맛있는 명엽채를 11,340원에 만나보세요. 온 가족 밥상의 즐거움을 더할 반찬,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싱싱한 바다향 가득한 바다원 명엽채 1kg 한 팩을 11,810원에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조리해서 맛있는 명엽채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아름건어물의 맛있는 명엽채 쥐어채 1kg 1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신선한 명엽채를 넉넉하게 즐길 기회 놓치지 마세요. 맛있는 쥐어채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어식백세 명태살 듬뿍 명엽채로 건강한 식탁을 만들어보세요. 신선한 명태살로 만든 든든한 밑반찬 200g 한 봉이 7,980원에 제공됩니다. 맛과 영양을 모두 잡은 명엽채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해맑은푸드의 신선한 반찬 엽채 1kg 20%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맛있는 명엽채를 11,900원에 만나보세요. 신선함 가득한 엽채로.